요즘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저서 실학의 집대성이 연일 화제에 오르고 있습니다. 수십 년간 연구한 성과가 빛을 발한 건데요. 저희 무한불성팀이 알기 쉽게 정리해보았습니다. 먼저 실학에는 실용지학의 실학, 허학의 반대말인 실학이라는 의미의 실학이 있으나 요즘에는 실사구시지학, 즉 실제 사실에서 진리를 찾는 학문이라는 의미로 통용됩니다. 선생님은 이러한 실학을 홀로 공부하여 대가가 되신 케이스입니다. 다만 성호 이익 선생님의 저서를 읽고 감명받아 직접 가르침을 받지는 않았으나 마음속으로 본을 받았습니다. 그리하여 경세치용학파를 기반으로 두고 실학을 공부하였습니다. 거기에 상공업, 기술의 발전을 중점으로 한 이용후생파와 고증학의 영향을 받은 실사구시파를 더해 실학을 집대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저서 실학의 집대성을 발표하였는데요. 이에 국내 여론을 장악함은 물론 다산 선생님의 연관 검색어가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하는 등 연일 화제에 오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외 외신들까지 하나의 학문을 한데 묶은 다산 선생님을 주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학은 큰 범위에서 보면 유학이기 때문에 한중일 모두 실학이 있습니다. 기존에도 한국은 실학에 관해서는 형님나라라며 한국을 중심으로 한중일 실학학회가 돌아가고 있었는데 이에 쐐기를 박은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그치지 않고 다산 선생님은 다시 연구에 들어가셨습니다. 실사구시의 정신을 기반으로 문명성과 공공성, 공정성, 인문학 등을 더해 사회개혁과 과학기술 발전에 도움이 되는 방향을 잡고 연구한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세계 각국의 인정을 받기 위해 열린 자아를 중점으로 틀을 잡는다고 하셨는데요. 이를 세계의 자아화, 자아의 세계화라고 명명하였습니다. 여기까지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업적을 짧게 알아보았는데요. 연구가 끝나자마자 다시 연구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니 실학의 미래가 더 밝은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연구 발표를 기다리며 물러가겠습니다.